가볼까요? 응? 사진 찍으러 가볼까? 가볼까? <laughs> 가자, 가자, 엄마랑 가자. <laughs>
어.
오늘은 다 벗고 찍는 거랑 테마 하나 해서 총 두 가지 진행할 거예요.
응.
버블팝 갈까요? 네. 귀여워. 다행히 기분 좋아 보여, 그지? 으쌰. 아이고, 맛있다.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고, 부끄러워, 아이고, 부끄러워. 가보자.
부끄럽지? 부끄러워.
이거 보고 딱 찍어요.
그런 거잖아.
한 번 더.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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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너무 귀엽다, 왕건이. 아이, 귀여워.
여기 조금만.
아이, 예뻐라.
내려와봐. 내려와봐. 옳지.
아이, 예뻐라.
여기. 빵빵. 어, 삼촌 어디 있어?
<laughs>
옳지.
마지막 한 번만 더 갈게요.
한 번만 더.
그리고 힘이 엄청 좋아.
내려.
왕건아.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잠깐만 봐요.
<laughs>
보여줘, 옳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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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드릴게요.
아이, 예뻐라.
드릴게요.
우리 봐.
빵빵. 어.
됐다, 안아주세요. 어이구, 잘했다.
잘했다.
기저귀만 한번 채워주시고.
네. 아이고, 잘했어요.
잘하는데?
잘했어요.
어.
우리 잘 들려? 어?
으쌰. 요걸로 살짝 덮고만 내려갈게요.
응. 너무 예쁘지, 우리? 어. 아가, 아가, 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아, 웃었어. 웃었어. 아, 기분 좋아. 아, 왕건이 너무 귀엽겠다. 왕건이 너무 귀엽겠다.
한 번 더 편하게 안아주시고.
어쩌죠? 너무 예쁘다. 누가 이렇게 예뻐? 누가 이렇게 예뻐? 어? 누가 이렇게 예뻐? 누가 이렇게 예뻐? 아이고, 예쁘다. 잘 찍을 수 있지? 왕건이 잘 웃을 수 있지? 왕건이 잘 웃을 수 있지? 아, 아이고, 예뻐라.
속바지도 입고, 그지?
귀여워.
으쌰.
아, 귀여워.
<laughs> 아유, 가운도 잘 어울리네.
너 너무 귀엽다.
오고, 오고, 키가 엄청 커, 그치?
너무 귀엽다. 아, 예뻐.
<laughs> 아, 이뻐. 아,
웃어봐. 잘 웃잖아.
귀여워요.
왕건 잘 웃지?
아, 신기한 거 많지. 구경할 게 많아, 그지?
너무 귀엽다, 이것도.
어머나. 너무 귀엽다. 찰떡이네. 가자. 가자.
머리가 크네.
안 커요.
어, 크지 않아요? 아니야, 머리가 작아서 이게 큰 거야.
맞아요. 딱 맞게 하느냐 그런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왕건이 너무 귀엽다.
일단은 저희 작가님하고도 시선 맞추면서 놀아볼 거고.
어.
야, 야.
아, 귀여워.
귀엽다.
웃어준 것도 있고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기특해라.
아, 예뻐라. 손 잡아서 차렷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밑에서 차렷 한번.
차렷, 옳지 잘해. 양볼에 미니하트.
미니하트. 엄마 먹을 거야.
어, 먹을 거야.
하트 먹지 말고. 에테테테테테.
오야.
볼 위에 얹어주실 거예요.
옳지. 잘해. 양쪽 이렇게 검지로 볼 꼭 눌러주세요.
응, 꼭 눌러주세요.
펭귄 입되게.
빵빵. 내려오세요. 아.
어.
거예요.
너무 세게 누른 거 아니야?
어.
괜찮아요. 귀 잡아서 이렇게 원숭이귀 한번.
어, 쭉 당겨서 원숭이기.
어, 그렇게 해도 되나요, 어머니?
네.
괜찮은 그렇게 갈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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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아, 예뻐. 아, 예뻐.
여기 있다. 응.
옳지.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됐다.
아이고, 잘하네.
이렇게 화났어 할게요.
뿔 났어요, 한번.
요거는 울어도 되고, 어이구, 너무 옆으로 본다.
옳지. 여기, 여기.
됐습니다. 안아주세요.
잘했어. 안아주세요.
내가 이쁘네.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어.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너무 잘했어.
잘했어.